이야기 주머니 작품 볼게요. 줄거리는 글 공부하는 젊은 도련님이 이야기를 들으면 그것을 적어서 주머니에 넣어만 두고 남에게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야기가 전해지지 않는 거예요. 주머니에 갇힌 이야기들은 이야기들이 주머니에 갇혀 있어요. 갇힌 이야기들은 사악한 귀신이 되어 자신들을 주머니에 가둔 도련님을 결혼날에 죽이려고 계획을 세웁니다. 도련님의 하인이 그 계획을 엿듣고는 결혼을 위해 떠나는 도련님을 따라 나서고 이야기 귀신들이 만들어 놓은 함정으로부터 도련님을 구합니다. 하인이 도련님을 구해주는 거예요. 하인이 도련님에게 사실을 말하니 도련님이 이야기 주머니를 풀어서 이야기를 자유롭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야기 구조를 볼게요. 젊은 도련님이 이야기를 들으면 종이에 적어서 주머니에 넣어둡니다. 이야기를 보관을 하는 거예요. 보관한다. 이야기를 전하지 않아요. 전하지 않고 보관만 한다. 삼 년 동안 주머니 세 개를 채웠어요. 이야기로 주머니 세 개를 채웠다. 사 년째 도련님이 장가를 가게 됩니다. 귀신이 된 이야기들은 이야기들이 귀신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야기들이 전해지지 않고 정체되어 있는 거예요. 정체되어 있으니까 귀신이 된 거예요. 귀신이 된 이야기들이 자신들을 가둔 도련님을 해칠 계획을 세웁니다. 돌배를 먹게 해서 도련님을 죽게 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하인이 이야기 귀신들의 계획을 엿듣고는 길을 떠나는 도련님을 따라 나섭니다. 젊은 도련님이 돌배를 따먹으려고 할 때에 이야기 귀신들의 함정인 걸 알고 돌배를 따서 멀리 던져버리고 도련님을 구합니다. 이 돌배를 못 먹게, 못 먹게 막습니다. 하인이 사실을 다 이야기하니 도련님이 주머니를 열어서 갇혀있던 이야기들을 다 풀어줍니다. 이 작품은 구비문학으로 구비문학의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구비문학이라는 것은 말로 전해지는 문학이에요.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문학이에요. 입에서 입으로 쭉쭉쭉쭉 전해지는 문학이고요. 그러니까 공동작의 문학입니다. 여러 사람이 만드는 문학이고요. 그 다음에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과정에서 내용이 변하게 됩니다. 이걸 유동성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내용이 변화한다. 유동성이 있다. 그리고 적층이 돼요. 쌓이고 쌓이고 쌓인다. 적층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구비문학은 말로 하는 거잖아요. 우리 말할 때 화자 있고 청자 있고 이런 맥락이 있잖아요. 어떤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구비문학은 시간적, 공간적 맥락의 도움을 받아요. 이런 도움을 받기 때문에 문장이 정돈되지 않거나 논리적이지 않고 문장 성분이 생략되기도 하고 똑같은 말이 되풀이되기도 합니다. 이래도 시간적, 공간적 맥락의 도움을 받으니까 다 알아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문장이 정돈되지 않고 논리적이지 않고 문장 성분이 생략되고 똑같은 말이 되풀이되어도 이런 맥락의 도움을 받으니까 알아들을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본문 읽어볼게요. 본문은 이제 구비문학의 특징을 보여주는 문장들을 볼게요. 그 전에 참 대갓집에서 독선생을 앉혀놓고 아들 공부를 딱 시키는데 이놈이 공부를 않는다, 공부를 안 한다. 여기에서 참을 볼게요. 참이라는 것은 말할 때 참, 뭐, 에, 어, 음, 그러니까 같은 무의미한 표현이에요. 우리 말할 때 이런 무의미한 표현 쓰는 거 구비문학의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다 적는 거야. 적어선 하루 저녁에 한마디 들으면 하나를 적어서 이걸 꼭 종이에다가 적어가지고는 적는다. 이 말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어요. 문장이 정돈되지 않았어요. 깔끔하게 정돈되지 않고 똑같은 말이 반복됩니다. 만약에 문장이 정돈되었다면 이렇게 반복할 필요가 없었겠죠. 정돈되지 않아서 똑같은 말이 반복이 된다. 그 다음 사 년째 되던 해에 장가를 가게 됐어요. 누가 갔어요? 도련님이 간 거예요. 도련님. 시간적, 공간적 맥락의 도움을 받아요. 그래서 문장 성분 주어가 생략이 되어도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동네에서 살 것 같음 저기 홍천점으로 장가를 가게 됐어요. 이런 저기, 이런 동네 저기 홍천, 이거는 이제 공간적 맥락의 도움을 받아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동네 저기 홍천, 공간적 맥락의 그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아버지가 이제 하인들이 있으니까 하인들어 명령을 하는 거야. 그냥 자기 아버지가 하인에게 명령을 했다 하면 돼요. 반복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똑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그러, 그러니까 정돈해서 말하지 않는 거예요. 정돈해서 말하지 않으니까 똑같은 말이 반복이 되고 있다. 그 다음에 돌배가 이렇게 매달리면 허면 하 그걸 먹으려고 애쓸 거다. 하 무의미한 표현이에요. 우리가 말할 때 쓰는 음, 에 이런 거 무의미한 표현. 그 얘기를 쫙 했어. 누가 누구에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시간적, 공간적 맥락의 도움을 받아요. 그래서 주어와 부사어가 생략돼도 어떤 내용인지 알아들을 수 있어요.
아, 여기 아라는 거 무의미한 표현이다. 그 다음, 아, 그래. 이것도 무의미한 표현이다. 우리 말을 할 때요. 무의미한 표현 쓰잖아요. 중간중간에 무의미한 표현 쓰고요. 생각하는 도중에도 이런 무의미한 표현 쓰게 되죠. 구비문학의 특징이고요. 나는 그놈의 걸 주워 듣다 보니까 그저 한반 주머니밖에 못 가졌어요. 여기에서 나는요, 구술자예요. 구술자. 말하는 사람이에요. 말하는 사람이 개입을 했어요. 이야기에 개입을 한 거예요. 나는 그저 한반 주머니밖에 못 가졌다. 원래는 세 주머니라고 했잖아요. 근데 구술자가 한반 주머니밖에 못 가졌다고 했어요. 이 얘기는 구술자인 나는 그 많은 얘기를 다 듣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세 주머니에 있는 이야기를 다 듣지 못했다. 한반 주머니밖에 못 들었다. 이런 말이에요. 여기까지가 이제 구비문학의 특징을 보여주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이야기 특징을 볼게요. 얘기 주머니. 그 젊은 도련님이 얘기 주머니를 만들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주머니가 세 개가 됐다고 했어요. 세 주머니. 이 도련님은 들은 이야기를 모아놓았어요. 귀로 들은 이야기를 모아놨다. 여기서 말하는 이야기는 구비문학입니다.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구비문학이에요. 그 다음 그러니까 이런 토론이 많이 나오겠지. 응, 귀신질이라도 귀신이 나와요. 귀신이 도대체 뭐야? 이야기가 전해지지 않고 갇혔습니다. 주머니에 갇혔어요. 그러니까 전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야기로서 생명력을 잃었어요. 그러니까 귀신이 된 거예요. 전해지지 않았어. 생명력을 잃었어. 귀신이 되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는 전해져야 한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전해지지 않으면 귀신이 되는 거예요. 이놈의 얘기 주머니를 갖다가선 터쳐서 다 풀어 보냈단 말이야. 나중에 도련님이 이야기 주머니를 풀어 헤칩니다. 그래서 이야기들을 풀어주죠. 그러니까 이야기가 풀어지면서 전해진다. 구미문학이 소멸되지 않고 전해졌다. 밖으로 나왔다. 전해졌다. 그래서 기록문학과 공존하게 되었다. 이런 내용이고요. 정리해보면은 이 작품의 갈래는 설화고요. 구비문학이라고 했어요. 구비문학의 특징을 잘 보여주었고요. 이 작품의 메시지는 들은 이야기는 반드시 전해져야 한다. 전해져야 한다. 이 도련님처럼 주머니에다가 가둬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여러 데다 가둬놓으면 안 되고 전해져야 한다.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전해지고 더해지고 재구성되어야 이야기로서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해줘야 된다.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다. 전해지지 않는 이야기는 생명력이 없다. 주머니에 갇힌 이야기들이 귀신이 되었죠. 생명력을 잃고 귀신이 되었었어요. 그 다음 알아두기는 구비문학을 알아볼게요. 구비문학과 대조, 대조되는 게 기록문학이에요. 구비문학은 말로 전해지는 문학이에요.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문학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 입을 거쳐요. 공동작의 문학이고요. 입을 거치면서 변화합니다. 유동성이 있다. 그 다음 쌓이고 쌓이고 쌓인다. 적층성이 있다. 그 다음에 우리 말할 때 화자도 있고요. 청자도 있고요. 어떤 장면이 있잖아요. 이런 장면. 그래서 시간적, 공간적 맥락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정돈이 되지 않아도 돼요. 정돈이 되지 않아도 이런 맥락의 도움을 받아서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록문학이라는 것은 글로 된 문학이에요. 이것과 이제 대조되는 개념이라고 생각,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정리할게요.